네, 오늘은 2월 12일입니다.
월성 1호기를 철저하게 막아서 우리 생명을 보장받읍시다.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월성 1호기의 수명 연장 여부를 심사하는 날입니다. 만약에 원안위 위원 9명이 표결을 통해 가지고 수명 연장을 결정하게 되면은 실제 월성 1호기가 가동되게 되는 겁니다.
월성 1호기 즉각 폐쇄해라! 국민 생명권 보장해라!
그래서 월성 지역 주민들이 이른 아침 새벽 3시부터 출발해서 지금 원자력안전위원회 앞에서 월성 1호기 수명 연장 반대한다라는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 재산권 보장해라! 예, 감사합니다. 이 기자회견이 끝나면 이 주민들의 또 집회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월성 1호기는 이제 수명이 끝났습니다. 수명이 만료된 원전이고 중수로이고 그래서 이미 이 노후된 원전의 안전 문제도 심각하거니와 경제성도 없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기자회견은 마감을 하고 기자회견 낭독하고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기자회견 낭독은 환경운동연합의 연홍철 사무총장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폐쇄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고요. 최근에 국회 예산처 보고서에 따르면은 고리 1호기, 월성 1호기 다 멈춰도 전력 수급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새벽부터 먼 길을 올라오시느라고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나누면서 고생하는
국민의 건강과 생명, 안전을 먼저 생각한다면은 노후된 월성 1호기는 폐기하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밤새 살아가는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을
그리고 이 폐기를 결정하는 절차도 원안위 9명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의 참여에 의해서 공청회와 주민들의 의견을 충분히 듣는 과정을 거쳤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너무 독단적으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것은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운동연합은 투쟁을 애초부터 단체가 만들어지던 때부터 외쳤던 단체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는 탄핵도 아니고 수명이 다한 노후 원전이라도 제발 함부로 연장해서는 안 된다.
녹색당은 앞으로 이 월성 1호기, 고리 1호기 노후원전 폐쇄, 노핵발전소 폐쇄, 그리고 신규 핵발전소를 막기 위해서 주민들과 항상 현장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수명을 조금만이라도 월성 1호기의
월성 1호기 즉각 폐쇄하라! 주민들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월성 1호기 즉각 폐쇄하라! 못 믿겠다! 짝퉁 부품 월성원전 폐쇄하라!